하나님께서 디자인하신 축복의 블루오션 빛된 교회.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이야기가 있는 곳, 빛된 교회. 핵심 가치와 사명, 하나님의 사람을 세우는 사역, 건강한 가정을 만드는 사역, 이웃과 더불어 섬기며 나누는 사역, 전도와 양육에 힘쓰는 사역, 치유와 회복과 휴식이 있는 사역, 신세대에게 용기와 꿈을 심어주는 사역. 빛된 교회는 2004년 5월 15일 천안시 성정동 652-10번지에서 개척하여 오직 예수, 오직 기도, 오직 성령, 오직 전도, 오직 선교를 중심으로 천안 백석대학교와 함께하는 백석총회 중부수도노회에 소속되어 있는 건강하고 생명력 있는 교회입니다. 담임 목사는 국민일보가 주최하고 진돗개 새바람 전도학교가 주관하는 성령바람 전도축제 주 강사로 활동하며 작은 교회 살리기 시범교회로서 전도 및 치유 부흥성회로 한국교회와 성도들을 초교파적으로 섬기고 필리핀 아시아연합신학교 이사장으로 목회자 양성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섬기고 있는 해외 선교지입니다. 필리핀 마나와그 빛된 교회, 필리핀 산칼로스 빛된 교회, 필리핀 까비떼 빛된 교회, 필리핀 안티폴로 빛된 교회, 필리핀 반반 빛된 교회, 필리핀 까부야오 빛된 교회, 필리핀 모니카요 빛된 교회, 필리핀 카파스 빛된 교회, 필리핀 수빅 빛된 교회, 필리핀 아시아연합신학교, 필리핀 신종균 선교사. 예배. 우리 교회 예배는 감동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 예배는 축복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 예배는 치유가 있습니다. 교회 학교. 다음 세대를 이끌고 갈 교회 학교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역동적인 예배 중심의 교회 학교, 훈련된 교사가 가르치는 교회 학교, 기도가 끊이질 않는 교회 학교, 문화선교를 지향하는 교회 학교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부활절 행사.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있었기에 인류의 죄가 파괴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있었기에 죄와 마귀의 역사가 영원한 불법자로 멸망하게 되었으니 부활신앙으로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고 영원히 죽지 아니하는 생명의 나라로 영광의 나라로 함께 갈 수 있는 부활의 믿음을 소유할 수 있도록 하는 행사입니다. 추수감사절 행사. 한 해 동안 하나님이 축복해 주신 것을 기억하고 감사하며 은혜 받은 자의 잃어버린 신앙 양심을 회복하고 감사 신앙을 가질 수 있도록 하는 행사입니다. 성탄절 행사. 성탄을 알지 못해서 정욕의 욕구 충족의 날로, 쾌락과 향락의 날로, 공휴일의 방종의 날로, 종교적인 행사의 날로 오해하여 타락하고 방황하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성탄을 올바르게 알려주어 방탄을 중단하고 돌아와 영원히 사는 축복을 소유하는 성탄에 참여하고자 하는 행사입니다. 각종 행사, 목회자 돕기, 임직 예배, 한마음 한뜻 체육대회, 도전 성경 골든벨, 필리핀 목회자 초청 세미나, 교회 학교 행사, 해외 선교지 방문. 모든 사역은 주님이 하셨습니다. 우리 교회를 사용해 주신 하나님께 모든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영과 육을 치유하여 이 땅에 축복을 만들며 영혼의 때를 준비하는 교회, 빛된 교회.